나 유튜브에 영상 한 70 몇 개 올렸냐? 76개 올렸나? 이거 관련 영상? 이걸 이제 해보겠습니다. 인사 멘트도 필요 없다. 그냥 하면 된다. 아프가니스탄 Central Base Camp. 아프가니스탄 그 이제 기지 베이스 캠프 기지로 향해서 AI pod이 뭐지? AI pod. 하여튼 뭘 가지고 오래요. 뭐야 이거? 에머리에 대항하는, 에머리에 반하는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에머리가 약간 딴 놈이랑 내통을 하고 있다는 분위기를 파악했나 보네. 그러니까 에머리, 닥터 에머리의 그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 suspicion이 그 어떤 수상한 점, 그 수상한 점을 verify 확인하려면 정보를 제공, 확인할 정보를 제공, 뭐라고 해석해야 돼? 정보를 제공받아야 한다? 아, 정보를 찾아야 한다고?
Please select a landing zone.
여기 landing하면 안 되겠죠? Danger high, danger low. Side ops, side op mission. 이게 side ops 미션이긴 해도 요걸 플레이 해야지 메인 미션 35화부터 풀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서 뭘 해야 되나? 이게 더 좋은 건가? 잠깐만. Sniper, 일단 라이플을 들고 가자. 이건 뭐야? 이거 소음 맞지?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뭘 더 개발을 해야 되나? 가자!
Deploying.
Combat, close combat, quarter combat, close combat, close quarter combat. 근접 전투, choke, 기절시키기, Choke. 뿌리 자라요. 저게 아마 악마를 의미하는 건가? 점점 빅보스가 나쁜 걸로 되는 건가? 저거 파편 빼면 죽으니까 못 빼는 것 같은데요?
The map has been updated.
<laughs> 죽을까봐? 총 이제 몇 개 샀다. 이거 새로 customizing 한 거, 아니 customizing이 아니고 새로 development 한 거, 요것도 새로 development 한 거고, 요것도 새로.
Be careful down there, boss.
예, 80년대라 그런가 봐요. 어야야야야.
Sun will rise momentarily.
아, 중요한 미션이야. 이. 일로 가야 돼. 아, 80년대 외과술. 야야. 야, 애들 있냐? Fire. Trank enemy. Take aim. Aim 잡어. 겨눠. 겨냥해. 쏴. 겨냥해. 엄호해. 2, 3, 4번은 이제 그 콰이어트한테 하는 명령어인데 근처에 적이 있으면 활성화가 되죠. 안 누를게요. 여긴 근처에 없나? 이 근처에는 없구나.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Enemy present, enemy present detected. 적이 근처에 있다는 거죠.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Map has been updated. 아, 또 빡센데 좀. 이거를 어떻게
Analysis complete. Analysis complete. Analysis complete.
무슨 일 있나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Analysis complete.
이러면 그냥 이걸로 죽이면 되겠다. 아, 죽이지 말고. 뭔 소리지? 아, 저기서 차량 소리가 나나? 어? 저기구나. 아, 인간의 고뇌. 이 띵 소리 도소? 띵! 시시시시시. 들어가면 안 돼. 뒤 돌 때.
Analysis complete.
뭐야?
그렇지. 어이씨. 큰일 뻔했네.
Analysis complete.
잠깐만. 얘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얘를 쓰러 바보. 20, 30대 남성 비율. 차라리 계속 뭔가 일이 일어나고 일이 자꾸 일어나야 잊을 수 있는데, 뭔가 힘든 일을 잊을 수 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게 오히려 더 힘든 경우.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노노노노노노노노. 오오오오. 와, 큰일 뻔했어요.
Development project has been added.
아이, 나 여기 있는 거 알았어? 어떻게 알았지? 아, 이게 뭐여. 아헤, 참나. 아이고, 참. 한 놈 깨워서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여기 빨리 뛰어. 오, 그렇지. 잘했어. 이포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잘했어. 뭐야, 어디 쏘는겨?
오, 콰이어트가 해줬어요? 쏴줬어요. 와, 대단하다. 애들 많은데? 야, 아, 그렇지? Nice. 애들 다 기절시켜라 그래. 자, 일단 한 놈 깨워서요. 깨워도 되겠지 이제? 콰이어트가 알아서 다 해주네요. 일어나서 근데 지금 뭐 하려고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스피리다.
Where are your friends?
The map has been updated.
여기서 등급이 높은, 뭐야 이거? 와, 알아서 다 해주네. 얘들을 다 죽여야겠어요 그냥. 뭐야? 아, 잠깐 불러.
Please select and supplies requested.
총알이 왜 이렇게 총알이 없지? 총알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네.
Supply drop complete. Analysis complete. Analysis complete. Analysis complete.
Subject on board. Leave the rest to us.
그렇지? 얘네 다 죽여야 돼. 어? 이거 솜총 아니었어? 내가 총을 잘못 가져왔나? 잠깐만. 아, 이걸로 그치. 저게 총이었지. 좀 잔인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Analysis complete.
잘도 뛰어온다? 이놈은 뛰어 extract 하고. 29일이요? 나왔어요?
Analysis complete.
예, 소식이? 소식이 나왔군요.
He's coming too. Roger that.
아, 열심히 뛰었나? 와, 애들 겁나 많어.
Supplies requested.
그 기사가 나왔네. 29일. PC 버전도 29일 맞나요? 아까까지만 해도 PC 버전에 대한 언급이 없었던데.
Analysis complete. Supply drop complete.
에휴,
Analysis complete.
진짜 개, 완전 개, 호로, 아유. 아, 안 일어나? 아, 그렇지. 때려봐, 임마. 리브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야, 거기 아니고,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거 못 올라가? 아, 이런. 다 알아서 해줬네요. 예. 어디야? 아따, 애들 더럽게 많어.
Subject on board. Leave the rest to us.
그래요? 다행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자꾸 시간 지체되지나? 너무, 아, 원래 이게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건데, 게임을 내가 너무 잘못했다. 다 죽여버렸네. 자, 일단은 여기서 뭔가 좀 해결을 봐야 되는데, 에머리가, 잠깐만. 어디야? 어디 쏜 거야? 잘 보이지도 않는데. 에헤이, 난리가 났소이다, 난리가 났어.
차요? 아, 근데 여기서 좀 먹을 게 있어가지고.
He's coming too.
시엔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니, 애들이 계속 나오니까 막 한 놈 쓰러뜨리면 계속 나와. 그래서 겨를이 없어서 차를. 트럭? 저거요? 이 트럭이요? 아, 뛰어 올려보내라고? Extract 하라고? 아, 이거 나 일일이 안 했었는데, 이거, 아, 좀, 아, 물품을 좀 주나? 잠깐만요. 저 거지 같은 콰이어트 말 좀 해, 말. 왜 자꾸 흥흥흥 이러냐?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아, 진짜 애들 이거 경보가 끝났지. 잠깐만. 아, 애들 이거 또 재배치했네. 아, Redeploying. 조금 음악이 이제 경보가 끝났네요. 얘들 다 쓰러뜨려야 되는데. 얘들 다 대가리 그거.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 아, 이걸. 좋아. 이게, 계속 여기서 애들한테 한번 걸리고 나서 계속 한 놈 쓰러뜨리면 계속 나오고 그래가지고 힘들었네요. 저 다음 파트 2로 넘어갑니다.